17살 김도현, 세대의 벽을 깨다. 광주 3쿠션 월드컵을 뒤흔든 10대 혁명의 시작. 광주의 빛골 체육관. 조용했던 경기장에 묘한 긴장감이 흐른다. 2025년 11월 초 하얀 조명이 탁구대 위를 비출 때 한 소년이 천천히 걸어 들어왔다. 유니폼엔 아직 새것의 냄새가 남아있고 손끝은 조금 떨리고 있었다. 국제무대에 첫 발을 디딘 만 17세 김도현. 그가 향한 곳은 세계 3쿠션의 심장부, 광주 세계 3쿠션 월드컵이었다. 국내 최연소 타이틀의 무게. 김도현은 이날 국내 최연소 출전자라는 타이틀을 달고 등장했다. 하지만 최연소라는 수식어는 그에게 면죄부가 아니었다. 상대는 국내외에서 잔뼈가 굵은 강자들이었다. 예선 2라운드 F조. 26이닝 동안 이어진 팽팽한 랠리 끝에 김도현은 30대 21로 승리했다. 첫 경기 상대는 최우현. 수치만 보면 완벽하진 않지만 타점의 정직함과 경기 운영의 냉정함이 돋보였다. 에버리지 1.153, 하이런 5. 두 번째 경기, 그리스의 코크코리스와의 대결은 더욱 치열했다. 서로 한 점씩 주고받는 숨막히는 공방전. 결과는 30대 30 무승부. 그러나 합산 에버리지가 1.153으로 코크코리스를 앞서며 조 1위로 PQ 진출을 확정했다. 17세 소년이 성인 선수들을 제치고 다음 라운드로 향한 순간 관중석에서는 조용한 탄성이 터져나왔다. 또 다른 10대 김건윤의 질주. 같은 날 또 한 명의 10대가 빛났다. 18세 김건윤은 H조에서 하이런 14점이라는 폭발적 장타로 두 경기를 모두 제압했다. 첫 경기에서 국내 여자 최강자 김하은을 상대로 30대 8 완승. 그 다음 경기에서는 터키의 에센을 상대로 30대 29, 단 1점 자신승. 그는 10대 세대의 대표 선수라는 이름에 걸맞은 완성도를 보여줬다. 2전 전승, 에버리지 1월 8일. 이날 경기의 특징은 단순한 승패가 아니었다. 베테랑들이 보여주는 정확성과 리듬보다 이 소년들은 속도와 감각으로 경기를 풀어갔다. 전문가들은 이를 세대별 플레이 패턴의 변화로 읽었다. 데이터로 본 세대 교체. 3쿠션 경기에서 세대 교체를 논하려면 수치가 말해야 한다. 이번 광주 월드컵 PPQ 결과를 분석해보면 10대 선수들의 평균 에버리지는 1.315, 30대 이상 국내 선수 평균 1.19를 상회했다. 하이런 역시 평균 8.7로 기존 7점대의 안정적 운영형 선수보다 공격 지향적이다. 스포츠 데이터 전문가 장세훈은 이렇게 말했다. 김도현과 김건윤의 플레이는 패턴 파괴형입니다. 기존 세대가 안전하게 2점씩 쌓는다면 이들은 기회가 보이면 과감히 5에서 6점을 노리는 공격 전환을 택합니다. 평균 이닝 수가 길어지더라도 득점 폭발력이 크죠.
즉, 경기의 템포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자기주도형 세대가 나타났다는 의미다. PQ 진출의 상징적 의미. 김도현은 다음날 오스트리아의 게르하르트 코스티스탄스키, 이탈리아의 알레시아 다가카와 함께 A조에서 본선 진출권을 놓고 싸우게 된다. 이번 대회 목표는 본선 진출입니다. 그가 말한 목표는 단순했다. 국제무대에서 제 실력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이 소년의 말은 담백했지만 그 안엔 분명한 의지가 있었다. 국제대회 본선 무대에 아직 발을 디뎌본 적 없는 10대 선수. 그러나 그가 만들어가는 통계는 이미 한국 3쿠션의 미래를 바꾸고 있었다. 베테랑을 넘어 새 얼굴들의 약진. 이번 PPQ에서는 총 7명의 한국 선수가 조 1위로 3라운드에 진출했다. 그중엔 세계선수권 준우승자 조영윤, 안산체육회의 조치현, 고양의 박준우, 서울의 정승일, 경북의 김영호 등 익숙한 이름들이 있다. 조영윤은 베테랑 이범열과의 경기에서 30대 23으로 승리. 이어 베트남의 응우엔딜루안을 30대 20으로 제압하며 조 1위를 확정했다. 조치현은 평균 에버리지 1.818로 전체 2위에 오르며 존재감을 증명했다. 그러나 팬들의 시선은 계속 10대로 향했다. 경기장 앞줄에는 고등학생 관중들이 김도현의 이름이 적힌 손팻말을 흔들고 있었다. 우리 세대의 영웅이 될 거야. 라는 문구가 조명에 반짝였다. 데이터 시대의 당구, 세대의 언어가 달라졌다. 당구는 한때 감각과 경험의 경기라 불렸다. 하지만 최근 5년간 PBA와 UMB 데이터를 분석하면 타구 경로 분석, 하이런 빈도, 이닝당 득점 효율 등 모든 지표가 디지털화됐다. 김도현 같은 젊은 세대는 훈련 때부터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학적 당구를 연습한다. 예전엔 감으로 쳤다면 이제는 패턴으로 계산합니다. 코치 김세윤은 이렇게 말했다. 김도현은 매 이닝마다 공의 궤적을 시각화하고 5이닝 단위로 자신의 타점 성공률을 기록해요. 데이터로 자신의 약점을 객관화하죠. 결국 3쿠션의 미래는 감에서 분석으로, 그리고 감독의 지시에서 선수의 자율로 이동하고 있다. 국제무대에 도전? 17세의 용기. 본선 무대를 향한 PQ 진출은 단순한 단계가 아니다. 그건 세계 랭킹 상위권 선수들과의 맞대결이 예고된다는 뜻이다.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터키, 일본 세계 각국에서 모인 프로들이 자신만의 스타일을 들고 광주로 모였다. 특히 PQ 이후엔 세계 랭킹 10위권 선수들이 기다리고 있다. 그 속에서 17세 고등학생이 자신의 큐를 들고 서야 한다. 부담은 있지만 두렵진 않습니다.
하지만 김도현은 말한다. 언젠가 만나야 할 상대라면 지금이 낫죠. 그의 얼굴에는 긴장보다는 도전의 표정이 자리했다. 팬들의 반응. 한국 당구 새 시대가 왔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김도현 실시간 경기 에버리지 1.153 실화냐? 10대가 이렇게 침착할 수가 있나 등의 글이 폭발적으로 올라왔다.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에는 김도현 광주 월드컵이 한때 1위를 차지했다. SOPTV 채널의 실시간 시청자 수는 평소보다 42% 급등했다. 팬 윤지호는 이렇게 말했다. 예전엔 조재호나 최성원이 아이돌이었지만 이제는 김도현 같은 신세대가 당구의 이미지를 바꿔요. 빠르고 과감하고 젊어요. 글로벌 방송 확장? SOP의 실험. 이번 대회는 SOP 채널을 통해 전 경기가 전 세계에 생중계됐다. KT지니, LGU, SK브로드밴드 등 IPTV 채널뿐 아니라 유튜브, BALLTV 등 다국적 플랫폼으로 송출되며 당구의 글로벌화를 실험 중이다. 특히 SOP는 한국어, 영어, 스페인어 다국어 해설을 제공해 해외 팬들이 김도현의 경기를 실시간으로 시청할 수 있도록 했다. 그 결과 대회 첫날 유럽 시청 비중이 전체의 23%를 차지했다. 이는 역대 국내 개최 월드컵 중 최고 수치다. 세대 교체의 결정적 신호. 김도현, 김건윤의 등장으로 한국 당구는 확실히 세대 교체의 문턱을 넘어섰다. PBA와 UMB가 공존하는 현재의 한국 시장에서 젊은 선수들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력을 끌어올리는 구조는 이미 세계 트렌드와 맞닿아 있다. 스포츠 평론가 남기훈은 이렇게 정리했다. 김도현의 등장은 단순한 개인 성취가 아닙니다. 그는 데이터 세대의 첫 상징이에요. 이젠 연륜보다 분석력, 감각보다 계산이 경기의 결과를 바꾸는 시대죠. 결론? 17세 혁명은 시작일 뿐, 광주에서 시작된 10대들의 반란은 이제 막 3라운드를 통과했다. 하지만 김도현의 큐 끝에서 전해진 한 점의 감각은 한국 3쿠션의 미래를 예고하기에 충분했다. 본선 무대는 아직 멀다. 그의 눈빛엔 두려움 대신 확신이 있었다. 그는 자신이 세대의 경계를 넘어 한국 당구의 새 시대를 열 첫 주인공이 될 수 있음을 알고 있었다. 그날 광주의 조명 아래 한 소년이 세대를 바꿨다. 그 문장은 아마 앞으로 한국 당구사를 설명할 때 빠지지 않을 문장일 것이다.